산책 나가자고 하면 신나서 꼬리치는 우리 강아지, 정말 산책을 즐거워하는 걸까요? 사실 많은 강아지들이 산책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밖에 나가면 불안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책이 두려운 강아지의 특징 5가지, 여러분의 반려견에게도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 주변 소리에 깜짝깜짝 놀란다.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한다면 긴장을 놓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두리번거리며 경계한다. 여유롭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감시하듯 두리번거린다면 긴장한 채 이 공간이 안전한지 계속해서 체크 중인 것이지요. 세 번째, 냄새 맡기에 집착한다 또는 아예 안 맡는다. 과도하게 냄새를 탐색하는 것은 불안하기에 나타나는 행동일 수 있고, 아예 냄새를 맡지 않는다면 주변을 느낄 여유조차 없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거칠고 빠른 호흡. 반려견이 감정적으로 이미 한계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발걸음이 조급하고 빠르다. 좌우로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걷기도 하는데요. 단순히 흥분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변을 제대로 살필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산책 전에는 신나 보여도 산책 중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산책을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 반려견이 아무리 산책을 좋아하더라도 오래 산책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차라리 1분을 산책하더라도 자극 없이 집으로 되돌아오는 안전한 산책의 경험을 쌓아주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이러한 경험을 쌓아주다 보면 산책이 안전하다고 느끼게 되어 반려견의 불안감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습니다.